내 친구가 예전에 과외 아르바이트를 좀 했었는데 참고로 내 친구는 여자야. 일을 시작한 지 2년쯤 지났을 무렵에 처음으로 남자 고등학생을 가르치게 되었대. 고등학교 1학년이라기에 조금 왜소한 체격에 안경을 쓴 모습을 상상했는데 그 학생은 180이 넘는 가까운 키에 체격이 좋고 나름 준수하고 깔끔한 스타일이었다고 해. 수업을 시작한 지 한 달이 다 되어가는 동안 그 학생은 말이 없었어. 가끔 고집을 부리긴 했지만 공부에 대한 감이 좋고 과묵해서 가르치긴 무척이나 수월했지. 그러던 어느 날, 그날도 친구가 수업을 하러 그 학생의 집에 갔는데 그날따라 학생의 표정이 몹시 어두웠대. 그 아이는 친구가 문제풀이를 시켜도 연필을 돌리면서 피식거리며 불쾌하게 웃어댔어. 그때가 한여름 무렵이라 너무 더워서 짧은 반바지를 입고 갔었는데 은근슬쩍 다리를 훑어보는 게 너무 짜증이 났다는 거야. 친구는 잠시 화장실에 다녀오겠다며 방을 나왔고 옷 매무새를 가다듬고 바지를 조금 내려입고 나왔어. 그랬더니 친구를 보면서 또 피식피식 웃는 거야. 그래서 친구가 오늘 대체 왜 이러는 거냐? 공부할 기분이 아니면 대놓고 말을 해라. 그렇게 따지듯이 물었대. 그러자 학생이 물을 좀 마시고 오겠다면서 나가더라고. 한 번도 이런 적이 없던 앤데 왜 저럴까 하고 기다렸는데 한참을 기다려도 학생은 방에 들어오지 않았어. 또 무슨 꿍꿍인가 싶어서 문고리를 잡는 순간 그 애가 손에 웬 잡지를 들고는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야. 그런데 잡지의 표지가 여자 누드 사진으로 돼 있는 거야. 친구가 너무 화가 나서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소리를 버럭 질렀더니
<laughs> 쌤, 이거 좀 펴봐요. 에?
그러더라는 거지. 친구는 너 지금 어른이랑 장난하냐? 여자라고 우습게 보는 거냐? 그리 화를 냈어. 그랬더니
아, 일단 펴보라고요.
그렇게 계속 실실 웃으며 자꾸 잡지를 펴보라고 하는 거야. 친구는 그걸 확 뺏어서 펼쳐 보이며 이제 됐냐고 소리를 질렀어. 그런데 펼쳐진 잡지 안에 뭐가 있었는지 알아? 그건 바로 주방용 식칼이었어. 친구는 비명을 지르면서 기겁을 하고 책을 집어 던졌는데 이놈이 계속 실실 웃는 거야. 여기 있다가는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른다는 생각에 친구는 휴대폰과 가방을 챙겨서 현관으로 마구 달려갔어.
친구가 신발을 구겨 신고 있는 동안에도 이놈은 뒤에 서서 친구를 보며 계속 웃기만 했지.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고 현관문을 열었는데 그 앞에 그놈의 어머니가 서 계셨어. 알고 보니 그 집에 친구가 그놈과 단 둘만 있었던 거야. 친구는 조용히 집으로 돌아갔고 나중에 전화로 더 이상 수업을 하지 못하겠다고 그리 말씀을 드린 후에 받은 돈까지 모두 돌려주고 곧장 번호를 바꿔버렸대. 이후로 그 친구는 나이와 상관없이 무조건 여학생만 과외를 하고 있는데 휴대폰 단축번호 1번이 112로 돼 있대.